ESG 경영을 잘하고 있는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 또 착한 기업 제품을 구입해야 된다. 요즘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으시죠? 근데 그 기업들이 진짜 ESG 경영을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못하고 있는지 어떻게 아시나요? 대충 ESG 얘기하면서 친환경 제품 같은 거 막 출시하면 ESG 경영 잘하는 기업인 건가? 막 머리가 복잡해요. 뉴스 보면 막 여기저기 기업 대표들이 나와서 우리 기업 ESG가 짱이야, 최고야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는데, 그래 알겠는데 근데 누가 좀 이거 객관적으로 평가해 줄 수는 없나?
안녕하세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업의 매출, 영업이익과 같은 재무적 성과만 보고 기업을 평가했을 때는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에 막 이렇게 들어가서 재무제표도 보고 또 증권사 리포트도 찾아보고 이러면서 이 기업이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딱 각이 섰잖아요. 마찬가지로 ESG는 재무제표 같은 평가표가 없냐 이거죠. 그래서 오늘은 기업들이 ESG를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를 찾아볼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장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지표는 기업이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을 공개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에는 기업이 사회나 환경을 포함한 비재무적 부분에서 어떻게 경영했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10년 사이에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쓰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다른 ESG 선진 국가에 비해서는 적은 편이죠. 근데 모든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기업이 자체적으로 작성하는 거다 보니까 기업의 자화자찬에 가깝다고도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작년 한 해 매출액 대비 지속가능 경영을 위해서 얼마나 투자했는지에 대한 상세한 수치가 나와 있지 않아서 이게 진짜인지 검증할 수 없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렇다면 좀 더 공정한 지표가 필요해 보이죠? 여러분, 음악계에는 그래미 어워드가 있고 또 영화계에는 아카데미상이 있듯이 ESG에도 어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환경재단과 매일경제가 주최하는 ESG어워드 대한민국 올해의 ESG 기업인데요. 1차로 AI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기업들의 ESG 활동을 평가해서 점수가 높은 기업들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이 기업들을 대상으로 정부와 학계, 시민사회 심사위원들이 모여서 최근 이슈나 사건 사고 등을 고려해서 대한민국 올해의 ESG 기업을 선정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 ESG 어워드를 수상한 기업들을 살펴보면 어떤 기업이 ESG 경영을 잘하고 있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이 ESG 어워드는 올해 처음 열렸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올해의 ESG 기업은 산업군별로 8개 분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왜냐면 산업군별로 발생하는 리스크도 다르고 환경도 제각각이기 때문에 일괄적인 기준을 적용시킬 수는 없는 거죠. 그렇다면 올해는 과연 어떤 기업들이 수상했을까요?
지난주에 열린 시상식에서 수상 기업들은 앞으로도 ESG 경영에 더 힘쓰겠다고 약속하기도 했는데요. ESG 어워드를 공동 주관하는 환경재단과 매일경제는 ESG 어워드를 개최함으로써 기업들이 지속가능한 ESG 경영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겠다고 했죠. ESG 경영의 중요성은 앞으로도 더욱 커질 전망인데요. 현대경영학을 창시한 학자로 평가받는 피터 드러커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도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의 말처럼 객관적이고 실질적인 ESG 평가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선진화된 ESG 경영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